안녕하세요, 파워균입니다. 오늘 제가 한번 남극 탐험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슛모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오랜만에 들어와서 처음부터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1단계부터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켜주고요. 에너지 받아 여기 안에 이렇게 있죠? 물도 물소리 보세요. 이야, 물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진짜 제 코코넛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코코넛 헬멧 여기는 쉽죠? Shift lock 있었구나. 이 발자국이 남는 게 너무 실감이 나. 소리가 이제 좀 들립니다. 오로라바 너무 예쁘죠? 점프맵 해야 됩니다. 쉽죠 이거? 아이고, 저 친구는 떨어졌네요. 벌써 물 부족이 6% 부족하네요. 아이고, 뭐야 저 친구 기다리고, 아니 니 먼저 가 친구야. 어? 아니 진짜 억까예요. 아, 튀르키예다. 튀르키예 친구예요. 아, 근데 사람이 별로, 오, 아침이다! 사람이 별로 없네요.
여기 써주시, 여기 써주시. 아이고, <laughs> 떨어졌어요. 잡아도 가겠습니다. 쭉 샀다. 어? 저기 뭐야, 저 친구! 아이고, 어떤 친구가 떨어졌어요. 사람이 있어, 저기. 같이 가요. 뭐 한국 사람이다. 한국 사람이다. 렉이 좀 걸리네요. 끊기네요. 똥똥띵. 어이씨! 뭐야? 이 친구야? 올라올 수 있어. 뭐야, 저 친구 왜 안 올라? 밑에도 로봇 친구 있다. 지 혼자 자기 혼자 가네요. 오이씨. 서커스, 서커스. 친구. 천천히 갈게요. 됐다. 저희 베이스 캠프다! 베이스 캠프에 오, 고급? 고급 1이네요. 로봇 친구도 왔구나.
저기에 문 날개 친구가 있는데요. 지금 몇 시일까요? 시간이 11시네? 안 돼, 친구야. 다시 오면 되지. 자, 곧 베이스 캠프에 거의 다 도달했고요. 여기로 갈 수 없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떨어져도 그나마 비교적 어떻게 친구다. 안전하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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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P가 안 닫았어요. 근데 저기 밖으로 떨어지면 망하겠죠? 물론 무적이면 살 수도 있지만 무적. 저 친구 서 있어. Hi. 아이고, 굴러 떨어졌어요. 와, 와, 비켜해요. 좀 물 좀 먹십시다. 잠 좀 잡시다. 이렇게 내팽개치고 잡니다. 2층으로 가볼까요? 와, 따뜻하겠다. 이제 좀 회복됐네요. 헬리콥터. 자, 저는 두 번째 베이스 캠프를 향해 가겠습니다. 사람들이랑 같이 갈게요. 아이고, 굴러 떨어졌어요. 마지막 희망자. 야이, 야이. 예. 사람들이 없으니까 저 혼자 가겠습니다. 저기도 사람이 있었네.
제가 날아가니까, 오, 잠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한데요? 어이씨, 어이씨. 잠시만, 이거 너무 심한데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2층. 2층, 1층, 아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됐어요. 거의 됐어요. 거의 됐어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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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아이씨. 못 올라가나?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아, 잠시. 이거 안 올라가셔요. 아, 이거 밀어지는 거 뭔데? 노란색 사다리 구역에서 노란색 그물망 쪽에서 점프를 하지 말라는 거죠? 옛날 때는 쉬웠는데 점점 안 되네요? 진짜 억깐데? 좀 소리 끄고 해봅시다. 빠라빠빠빠. 점프하면 더 날아가네요. 요요요요요요요. 아, 노란색 구역? 아, 알겠습니다. 잠깐만, 노란색이 어떤 거야? 지금 이 그물망이라는 걸까요? 아니면 저 노란색이라는 걸까요? 어머? 노란색에서 안 하려면 이게 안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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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여기로 갈 수 있었구나. 아, 알았습니다. 여기서 가서 여기서 계속 앞으로 질주한 다음에 여기서 점프. 네, 다시 한번 시도해볼게요. 아니, 됐는데 억까 때문에 죽었어요. 억까 때문에 떨어졌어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아유. 살았다. 이건 100%다. 예. 예, 드디어. 저 왜 왼쪽으로 밀리는 것 같지? 아니겠죠? 기분 탓이겠죠? 아, 또 졌네.
올라가. 어? 점프를 못한다고 비난하시면 신고. 뭐 사람마다 다 다르죠. 점프는 못할 수도 있고. 손이 상처가. 가운데 되고 가운데 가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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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남극 횡단에서 가장 높은 지점 커크패트릭산. 여기서는 점프 뛰어야 된다. 됐어요. 뭐야, 이건 어떻게 하라는 거죠? 아, 여기 밑에 아마도 펭귄이 있을 거란 말이죠. 조심히, 조심히, 짠짠이, 짠짠이 천천히입니다. 그래서 왼쪽 골라야 돼요. 뭐야, 잠시만, 뭐라고 써주는 거야? 밖으로 나가고 살아남기. 이야. 저기는 근데 점프를 못 뛰어요. 그 누구는 아니어도 대부분이 못 뛰지 않을까요? 둘러싸인 산. 여기만 따라갈게요. 어? 아, 관전이 되구나. 어, 뭐야? 다음 캠프인가 봐요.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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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진짜 제작자가 이걸 만든다는 것 자체부터가 정말 대단해. 오, 스키 탄다, 얘. 남극 오토바이 탄다요. 여기 안에 뭐가 있는지 들어가 볼게요. 우와, 수면 조금 합시다. 이 HP를 채우기 위해서 수면을 조금 잠잘 거고요. 에너지가 회복되네요. 오씨. 아이씨. 색깔 좀 바꿀까요? 색깔 좀 바꿀게요. 바디 남색으로. 남색으로 바꾸고요. 갑시다. 덕수형이가. 에미 뿅뿅뿅 햇눈이. 와! 죄송, 어이씨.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조심히. 경고. 어이씨, 왜 안 멈춰, 이씨. 안 멈춰집니다. 자, 제가 한번, 아, 예. 자, 지금 여기까지 왔고요. 오이씨, 왜? 이런 망. 지금 밤이라서 더 안 보이거든요? 좀 거의 다 왔어요. 오, 오, 오이씨, 오, 오. 와, 씨. 오, 뭐야, 뭐야. 뭐예요, 그거? <laughs> 이게 너무 어려운데요? 개인적으로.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오, 천천히 간다고요. 오씨. 천천히 갈게요, 진짜. 자, 여기서. 오케이. 역포, 역포, 역포. 왜 안 가져오죠, 아빠? 비행기. 예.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사이렌트 같다. 사이렌트 같아요, 사이렌트. 예, 왔다. 예. 8시간이 아니에요, 8초 같은. 벽에 맞으면 안 돼요. 와, 제 몸까지 피했어요. 무섭다. 줄에만 의존해서 갈게요. 오, 수다리. 좀 화나게 해주지.
그건 뭐야? 빨리 가야 돼요. 오, 헤드샷 당할 뻔. 거의 다 왔어요. 예. GG. 아까 밤이었는데 어느덧 아침이 밝았네요. 이야. 캠프 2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캠프 1은 시원한데 캠프 2부터가 살짝 어려워지네요. 물 좀 마실게요. 벌컥 벌컥 벌컥. 야, 좀 쉽시다. 에너지바도 좀 먹을게요.
Roger,
야. 야, 너무 신기한데요? 야, 오케이. HP 100. 한번 가봅시다. 어디요? 일단 뭐 영상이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캠프 1에서 캠프 이제 2화에서 뵙겠습니다. 현재 캠프 1, 캠프 2까지는 1화였지만 캠프 3, 캠프 4 거기까지는 언제가 될지 모릅니다. 오늘 영상 지켜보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총 3에서 4회로 이어질 거네요. 안녕. 뚜뚜뚜뚜뚜뚜. 뭐고?